이거는 게임상의 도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제로 도박을 생각하시고 뭐 해라 하지 마라 하시면 곤란합니다. 그럼 GTA 하는 사람들 다 죽어야 돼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저 무기부터 뽑도록 할게요.
네.
네.
제발 좋은 거 나와라.
가까이 붙어야 돼요.
뭐야?
응?
어?
까,
뭐야?
아, 야, 하필 나와도 이런 게 나와요.
동네 혹시. <laughs>
이야.
봉래옥씨가. 아, 어쨌든 이거 그래도 원거리 무기니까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러면 이동하면 되나요?
Yes. 아, 저.
네.
뿅. 아, 진짜 저 이동했어요.
어허.
예.
아, 이거 뭡니까? 책에 써있구나. 이곳에서 총 7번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플레이어는 7번 동안 얻은 아이템을 죽지 않는다면 가져가실 수 있고, 아, 그러니까 자원이 나와도 돈으로 가져갈 수 있고, 만약에 죽는 경우에는 아이템이 다 회수됩니다.
저기 혹시 저희는 TP 안 시켜주나요?
아니, 하고 있습니다.
네, 심판 TP 시켜주세요. 야, 너희들은 경기가 시작되면은 아마 놀라게 될 거야.
<laughs> 형이 죽어서.
<laughs>
내가 죽어서? 두고 봐.
형 풍수지리설 사상을 잘 이용해봐.
자, 그러면은 심판님 신호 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시작하세요.
얘들아,
어.
네.
잘 봐. Super lucky potion이야.
저요? 여기서?
저항을 먹고 깐다면!
하나.
아니!
아니, 저 방법이.
저항을 먹고 깐다면!
아니야, 떨어지면 답 없어, 저것도.
떨어지지만 않으면 난 살 수 있어.
어?
저항을 먹고 깐다면 나 3개 깠어요 벌써.
오케이.
오.
4개. 아, 포션 나오지 말라고. 5개. 뭐야?
과연?
뭐야, 왜 안 나와 아무것도.
마지막 하나?
잠깐만. 야, 자. 나 5개 깠나요?
7개, 6개 깠어요. 6개.
6개 깠어 벌써? 안 돼!
네.
야, 자원은 나와야지. 자, 하나. 제발. 나왔다!
대박!
그렇지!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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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걸?
잠깐만. 좋아, 야, 럭키 포션이야. 나 지금 럭키 포션이야.
여기서 잘못 건드려서 럭키블럭 깨면 터지죠.
다 비키라고! 자, 비키라고! 자, 여러분들. 자, 기다려주세요. 다이아 나이스!
어.
좋았어. 돈 번다, 돈 번다! 그렇지. 뭐야, 누가 나 때려.
여기 황금이 있던데?
금 있다, 금 있다.
황금 말한 건데 난?
아, 그래, 오케이. 좋아요. 야, 좋아. 뭐야, 나 모르고 하나 깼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좋아요. 저 여기서 꺼내주세요, 심판님.
어?
꺼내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꺼내주세요. 그렇지, 나이스!
우와, 많이 봐.
아! 그렇지. 여기서 super lucky potion을 쓰는 거지, 얘들아.
아, 저런 방법이 있었구나.
이게 나의 작전. 좋았어. 자, 돌아갑시다, 우리. 들어가자.
여기서 하나 얼른 가고 들어갑시다. 어? 나왔다! 오케이, 금블럭! 그렇지, 여기서 금블럭이. 잠깐만, 상점 닫혀버렸네. 아, 어쩔 수 없어. 숨어있다가 돈 교환하고. 이번에 슈럭포 쓸 정도로 위험한 게 별로 없었던 것 같다고? 안 그래요? 아까 막 불도 붙고 몬스터도 나왔고. 보통 몬스터가 잘못 나오면은 여러분들 한 방에 죽어. 그냥 툭 치면 죽어요. Super lucky potion을 먹으면은 뭐 힘, 저항 이게 아직도 2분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좀 있는데, 잠깐만, 저항이 걸려있을 때 이걸 다 벗는다면? 그리고 손에 든 화살이 박혀있네. 손에 아무것도 안 든다면? 어? 블럭으로 위장할 수 있는데? 어? 위장됐... 어? 뭐야, 투명화 2분 남았다. 어디 봐, 잠깐만. 지금 로빈이 암살 각인가? 참, 로빈이 암살 각인가?
네.
지금 어디야?
나 오늘 아니 뭐 또 같은 편 하자고?
우리 같은 편 해야지 또.
오케이. 나야 좋지.
어디야?
형이 날 잡지만 않으면 나는 우승도 하고.
그럼.
어디로 가면 되나요?
일단은 우리 그 상점 쪽에서 만나자.
상점? 나 상점 앞에 있었다.
아, 상점 앞에 있어? 아, 그래? 상점 앞에? 상점 앞에 지금 누가 있나?
상점 앞에? 아까 투디 형이 있던데.
아, 그래? 어허. 아, 잠깐만. 나 곧 갈게.
오케이, 빨리 오세요. 뭐야? 뭐야? 누구야? 아! 야타노 카가미!
로빈아.
엔더 진주! 엔더 진주! 잠깐 불 붙었다! 점화 걸었어, 누가! 아!
<laughs> 로빈아, 나야. 잘 가.
이런 나쁜 사람아!
<laughs> 로빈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
Super lucky potion 투명 효과가 남아있더라고.
아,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날 죽였다? 너무한 거 아니야?
아이, 뭐 인생이 다 그런 거지.
아니, 나 우승 좀 해봅시다. 우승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아, 그러게. <laughs> 뭐 어쩔 수 없잖아.
하, 일로 오세요. 아이템 드릴게요.
아니, 맞다! 아이템이 있었지? 이게 웬 꿀맛? 야, 바로 투명화 풀렸다 지금.
아니, 오늘의 나는 무적인데.
타이밍 좋죠? 로빈아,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있습니다.
뭐야? 야, canister 갖고 있었구나?
아, 근데 그거를 한 방에 녹였어. <laughs>
그럼 야, 이게 지금 12에다가 강화 2 붙어있고 지금 날카로움에 어? 불까지 붙어 이거 맞으면은. 야, 이거 다 장착하면 피 몇인데?
아유, 오늘의 60인가?
<laughs> 대박.
아니, 그걸 어떻게 잡았지?
고맙다 야. 갑옷도 벗어.
아이, <laughs> 이거는 내 마지막 자존심이야.
아니 갑옷도 벗어 빨리.
아, 코난은 사건을
돈이나 능력은 안 샀나? 아, 요루가 있구만.
돈이요?
아, 돈도 있어? 아이고, 야, 로또 맞았네. 오늘은 잉또가 아니라 로또네.
여기 있습니다.
어? 오늘은 로또가 아니라 잉또야.
안 돼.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로난.
형 죽었다.
어, 뭐라고?
떨어졌다. 투디 형 죽었다.
나이스!
우와, 축하드립니다. 이걸로 이번 판 끝나면 저한테 한턱 쏘시죠.
아, 그래, 로빈아. 진짜 다음 판은 진짜 내가 널 위해서 게임을 할게.
예. 그렇게 하십시오.
진짜 다음 판은 내가 널 우승시킨다, 오케이?
믿어요.
진짜 날 믿어. 진짜 이거는 의리. 여러분들 진짜 시청자 걸고 내가, 오케이?
헤이. 우리.
진짜 내가 다음 판 로빈이 우승시킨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안녕.
빠빠이.
나이스. 여러분들 우승각 만들어집니다. 야, 이렇게 만들어지네 이게. 어? 야, 오늘 뭐 연비가 마지막 3인에 들어왔어?
여보세요?
당연하죠.
여보세요?
야, 지금 벌써 3명밖에 안 남은 거야?
네.
야, 어떻게 이렇게 잘 사냥들을 하셨어? 한 명씩 딱딱딱.
아니.
케빈님!
잠깐, 잠깐만. 야, 쟤 나 지나갔는데? <laughs> 바보.
<laughs> 나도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딱 봤더니 케빈.
잠깐만, 야, 이거 순서 어떻게 되는 거냐?
음?
아, 모르세요?
순서가 지금, 아, 잠깐만. 아, 나 잠깐 어?
형! 연비가 나 잡는 거야. <laughs> 헷갈리면 안 돼.
뽀글아, 너가 나구나. 맞다. 2D를 너가 방금 잡았으니까.
예호.
아, 그럼 내가 연비한테 도망갔으면 안 되는 거였네.
뽀글아 어딘, 케빈님.
어.
케빈님.
응?
저랑 팀을 하시죠.
나야 좋지. 뽀글이 위험한데.
<laughs> 뽀글이 어딨나?
아이, 그래요. 2대1쯤이야.
아, 2대1쯤이야?
아, 2대1쯤이야?
쯤이야.
야, 그럼 어느 쯤에서 만날까요, 우리 오늘?
아, 저는 지금 K연구소 쪽 앞에 있는데.
K연구소 쪽이라. 그래요.
네네네.
나는 지금 조금 아직은 싸우기 싫은데.
아, 왜요? 복력씨도 뽑았잖아요.
아, 복래 혹시?
네.
아, 원거리 공격을. 아, 어디 보자. 아니, 근데 약간 불안해서 그냥. 약간 불안해서요. 지금 상점까지 몇 분 남았죠? 그래요? 상점까지 몇 분 남았죠? 상점까지? 텔레포트 한 거 보니까 상점 열렸다! <laughs> 나이스!
오.
야, 영초요. <laughs> 나이스.
연비 안녕?
뭐야?
어?
연비야.
어딨니?
지나갔어 이미.
연비야, 잡히면 안 된다. 잡히면 안 된다. 아, 아니구나. 지금 뭐야, 순서가 내가 연비 잡는 거구나.
아, 안 돼! 뽀글이 들어갔어, 상점에.
상점이다.
아, 오케이. 아, 야, 나 중간에, 야, 오늘은 되게 특이하게 한 명당 한 명씩 이렇게 잡아버렸잖아.
<laughs>
네.
그렇죠.
야, 그러니까 되게 순서가 갑자기 헷갈린다.
오, 아, 똑똑한 케빈 형이 헷갈리면 어떡하지? <laughs>
야, 오늘 근데 오늘 특히 헷갈려. 그리고 자꾸 렉이 걸려서 방송이 신경이 쓰여가지고, 자꾸 방송 퀄리티가 신경 쓰이느라 지금 약간 좀,
아, 맞아요.
케빈 형, 케빈 형.
어?
나 이거 나왔다?
야, 그거 넘나 세잖아.
자, 한 개 더 있어.
뭐야? 너 왜? 뭐야? 오.
형이 그게 13이잖아, 데미지가. 아, 14.25야.
아, 그래? 나 이거 있는데.
나돈데?
야, <laughs> 야, 이거 봐라.
<laughs>
야, 이거 보소?
페이크.
아, 페이크였어? 페이크를 써, 나에게?
아.
야, 뽀글이한테 구속기가 있을까?
뽀글아.
목격한 사람 없니?
떼해, 떼해.
뽀글이 구속기가 모르겠어요.
떼해.
일단
비밀에 쌓인 남자지.
아, 그래? 일단 나는 도망.
아, 그래? 양파 같은 남자네?
어디가? <laughs>
야, 따라오냐? 너 뭐 어딨어? 뭐야? 뽀글이 어디 있는데? 아직 아닌데?
응?
아직 아닌데? 없는데? 어디도? 아니지? 나 일단 피한다, 자리.
음.
뭐야, 어딨어? 내가 연비 잡는 거였지?
네.
네.
아, 연비랑 손을 잡으면은 뽀글이를 잡을 수 있을까?
있죠, 당연히.
그러게.
그렇게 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은
까꿍. <laughs>
야, 잠깐만.
어디 계세요? 어디?
이리 와, 개비령.
잠깐. 하이세이지.
잠깐만.
맞았나?
어디 계세요?
맞았나?
어.
맞았나? 어딨지? 얘 왜 안 보여?
뽀글이 없어요.
야, 뭐야, 너. 아, 암살자구나. 야, 얘 투명이다.
그렇죠. 갑옷이 없습니다.
두 명이에요?
야, 연비야, 너가
네.
잠깐만.
저 오늘 능력 되게 짱짱해요.
야, 너가 뽀글이 잡는 거니?
네.
우리가 잡는 거지?
그러면 야, 언제 다가왔어? 야,
개비령. <laughs>
아이스 에이지.
잠깐만.
하지만 넌 아이스 에이지가 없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 <laughs>
노로노로빔! 아, 안 맞았네? <laughs>
어!
아!
아하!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잡았다!
좋아. 좋아. 야, 연비.
아, 이럴 수가.
나이스, 다행이다. <laughs> 야, 어떻게 찾았어, 연비야?
저 뽀글뽀글이 보여가지고.
아, 그래?
아, 그게 보였구나.
아, 나는 지금 입자 최소로 해놨지?
빠바.
아.
야, 연비 신의 한 수였네. 뽀글이 볼 수 있는. 아, 그래, 좋았어. 아, 연비야. 야, 어떻게 결승까지 올라왔는데 하필 상대가 나야?
네. <laughs>
하필 상대가 나야?
우와, 봉레 위.
복래옥씨. 아, 야, 이거 짬짬이? 야, 뭐야? 야, 이동해, 이동해. 점프, 점프, 점프.
여러분.
<laughs> 왜 안 풀려? 아, 됐다, 풀렸다.
해도.
이번엔 내 차례. 아이스 에이지.
아!
그 다음에 노로노로빔.
해도. 아!
그 다음에 복래옥씨로 마무리. 야, 뭐야, 왜 안 달어?
죽지 않을 거예요, 저.
야, 뭐야, 너 super lucky potion이라도 먹었냐?
이거 있죠?
야, 보석 사과라니, 말도 안 돼. 나 단다. 에너지 달아. 천천히. 야, 그 뭐야 이게. 너 에너지, 야, 너 아이템 왜 이렇게 빵빵해?
잠깐. 기어 세컨.
안 돼!
멀어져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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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갈 수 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내가 먼저 아이스 에이지.
어!
아, 좋아. 끝나갈 때, 야야야야. <laughs> 잠깐만. 우와, 우와, 야, 왜 이렇게 많이 떠올라? 아, 오, 진짜 뭐야, 이거 왜 들어가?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야, 횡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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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이동.
안 돼! 잠깐만.
야, 연비한테 내가 쫓기다니. 횡이동, 됐다, 됐다.
앞에도 오면 안 돼.
오, 좋아. 아이스 에이지.
아, 안 돼!
좋아. 너 또 있냐? 와, 야, 야, 일로 안 와?
아니, 봉래형 이거 뭐야?
따다!
안 돼!
죽어라! 안 돼!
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야, 연비야.
네?
너 어떻게 원콤이 나오냐?
와, 와, 대박이다. 아니, 이거 로또에 울었는데 방금?
야! 아, 나 그리고 오늘 또 흥분했어요, 여러분들. 아, 진짜. 왜냐면 저한테 ultimate tank도 있었고요, 저항 2.
아하!
게다가 super unlucky potion도 있었어요. 아, 진짜. 아, 나 왜 이렇게 흥분하면 이게 이성을 잃을까? 아, 나 진짜 억울해 죽겠네, 이거.
오, 근데 진짜 예전보다 돈 훨씬 안 나왔거든요?
진짜 여러분들.
아니, 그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아, 제가 진짜 어떻게 밑바닥 인생에서 로또 맞아가지고 여기까지
<laughs>
그래요.
올라왔는데 내가 ultimate tank랑 super unlucky potion. 야, 연비야, 일로 와봐. 실험해보자. 이거 맞았으면 어떻게 됐나. 슈록포가 또 있다고 나한테? 아, shielding이야.
헐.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었어. 어디 보자. 연비 P60. 보석사과 있어?
아니, 없어요, 지금.
없어?
다 먹었어요.
지금은 없어? 그럼 이거 뿌려볼게. 일단 P60인 상태에서 이거 unlucky, super unlucky.
와, 아, 실명 걸려요.
우와.
실명에, 아, 야, 이거 뿌렸어야.
실명이 구속이 7분이야.
야, 구속이
데미지 완전 많이.
와.
7분이야?
네, 구속이 7분이고, 실명도 7분이고, 피로도 5분이고, 위더도 5분이고, 독이 6분이에요.
헐.
와. 그걸 가지고.
안 돼.
허기도 지금 계속.
이걸 안 썼어? 너무한데?
진짜 움직여. 나 지금 이렇게 움직여지는데?
이걸 안 썼어.
우와, 이거 그냥 걸어놓기만 하면 잡는 거잖아.
이거 걸어놓기만 하면 우승이었네?
아, 정말.
심지어.
야, 던져놓기만 하면 우승이었던 거 아니야.
아.
우와.
와, 죽었어. <laughs>
와, 진짜 억울하다. 야, 여러분들, 저는 앞으로 흥분을 하지 않을 것을 시청자 여러분께 약속합니다.
케빈 형.
야, 진짜 우승템 나왔는데 이걸 못 써먹었네.
다음 주에 나 우승 맞지?
그래.
나라고?
뭐야?
내가 저리 가.
<laughs>
진짜 로빈이야.
랜드 들어와.
<clears throat> 아, 아, 보석상자 내 거였는데.
<laughs> 심판님, 저기 종이 주세요.
<clears throat>
각자 기본템 상자를 열어주세요.
있네요.
기본템 상자에 있습니까? 아, 그럼. 자, 랜드님 다음 주 강제 출연 각. 자, 그리고 벌칙을 적읍시다. 근데 이거 우리가 다 똑같은 거 쓰면 그냥 그거 뽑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어?
그렇네.
불닭에 캡사이신 넣고 먹고 나서 생방하기.
아,
예, 죽어요, 랜드.
말을 살려주세요.
랜드님 뽑아주세요.
막 이렇게.
랜드님 뽑아주세요. 랜드 불곰돼요, 불곰.
<laughs> 아, 꽝 나와라, 꽝.
<laughs> 꽝 없을걸? 저 주세요. 저한테 바로 주세요. 확인하지 마시고.
나 오늘
두구당당 두구당 두구당당.
두당.
예림이 급해 까봐!
긴장.
뭐야. 아, 야, 누가 이렇게 쉬운 거 써줬습니까?
뭔데요?
눈 크게 만들고 오기.
아, 뭐야.
예.
야, 이거 뭐야. 뽀글이야?
아,
예.
아, 역시 뽀잼?
뽀잼, 뽀잼, 아.
아, 정말. 야, 이거 너무 무난하잖아. 그러면은 너무 무난하니까 눈을 그 여기 중간에서부터 여기 귀에까지 걸치게 눈 크게 해오세요.
<laughs> 외눈박이 거인이잖아.
아니면 눈, 얼굴 전체를 눈으로 해오세요.
좀 잔인하게.
얼굴 전체가 눈이면 그냥 까만색인데요.
<laughs> 아, 어쨌든 그럼 양쪽으로 나눠가지고 여기 코에서부터 귀까지 이렇게 눈 크게 이렇게 일본 순정 만화 캐릭터처럼 해오세요.
<laughs>
아시겠죠? 오늘의 우승자는 연비! 야!
야, 뭔 일이래?
아, 나 진짜 아까워 죽겠네.
아부, 아부.
아, 진짜 여러분들 악플 달지 마세요. 싫어요 누르지 마세요. 좀. 제가 우승 안 했다고. 제가 다음부터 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엔 제가 우승인데요.
아, 이럴 수가.
<laughs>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까지 슈퍼 능력자 꼬리잡기였습니다. 캬하!
예헤이.
와!